안녕하십니까 KTV 시청자 여러분, 신한 위클리 포커스 태원입니다. 유엔 기후변화 협약인 파리협정이 지난 4일부터 발효됨에 따라 신재생에너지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파리기후협정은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195개국이 참여하여 지구의 대기온도 상승폭을 1.5도 아래에서 묶어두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협정 발효 하루 전인 지난 11월 3일 국회 본회의에서 파리협정 비준 동의안을 통과시킴으로써 온실가스 감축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12월에 합의된 파리협정의 성과는 선진국에만 구속력이 있었던 교토의정서와는 달리 선진국과 개도국 모두 온실가스 감축에 참여하는 신기후체제를 도출해낸 것입니다. 이 협정에 따르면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화석연료를 대체할 만한 신재생에너지 개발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관련 산업의 향후 성장성은 아주 높아 보입니다. 다만 미 대통령 당선자인 트럼프가 유세기간 내내 파리협정을 폐기하겠다는 의사를 공공연히 밝혀왔기 때문에 향후 파리협정이 무력화될 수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파리협정 탈퇴 규정에 따르면 협정 발효 후 3년간 임의 탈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이 공식적으로 파리협정을 빠져나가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지난주 친환경 연료인 바이오디젤을 제조, 판매하는 국내 한 신재생에너지 기업이 인도네시아 현지에 팜오일 공장을 준공하며 팜오일을 직접 생산하게 되었다는 뉴스를 접했습니다. 해당 기업은 이 공장을 통해 팜오일 바이오디젤의 원료 및 제품 제조, 판매까지 수직계열화를 완성하게 되었지요. 팜오일은 팜나무 열매에서 추출한 식물성 기름으로 식용유와 화장품, 의약품을 비롯해 윤활유, 바이오디젤 등의 원료로 쓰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팜오일 생산국으로 전 세계 팜오일 생산량 중 44.5%를 생산하고 있는 만큼 팜오일 산업은 인도네시아 산업에서 그 비중이 상당하며 국내 기업들 또한 투자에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신한 위클리 포커스, 오늘은 친환경 바이오 연료와 인도네시아 팜오일 산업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금주의 주요 뉴스입니다. 바이오에너지의 주요 원료로도 사용되는 팜오일과 인도네시아의 팜오일 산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인도네시아 10월 기준 무역수지 흑자가 자원가격 상승에 따른 수출액 증가로 12억 불을 넘었습니다. 싱가포르와 인도네시아의 합작 사업인 켄달 산업단지 개발이 양국의 경제 협력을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동부 칼리만탄 사마린다 교회에서 화염병 테러가 발생해 2살짜리 여아가 숨졌습니다.
오일팜은 열매와 씨앗에 모두 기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죠. 지구상의 과육과 씨앗을 모두 오일로 채취할 수 있는 식물은 팜 하나뿐이라고 합니다. 오일팜의 단위 면적당 생산성은 코코넛 등 다른 유지작물 가운데 가장 높으며 팜오일은 전세계 식용 기름의 30% 이상을 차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식용 기름입니다. 아직까지 팜오일의 대부분이 식용으로 사용되고 있으나 최근에는 바이오에너지 주요 원료로 쓰인다는 점 때문에 더욱 주목받고 있는 것입니다. 팜오일은 바이오 디젤의 원료로 사용되고 기름을 짜고 남은 부산물은 팜 열매 껍질과 함께 바이오매스 일종으로 화력발전소에서 연료로 사용됩니다. 아직까지는 팜오일 생산량의 5% 정도만이 바이오 에너지로 사용되고 있으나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팜오일은 인도네시아 3대 주요 수출 품목 중 하나로 작년 팜오일 수출액은 186억 달러에 달합니다. 또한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팜오일 생산국으로 전 세계 팜오일 생산량의 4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팜오일 생산량은 최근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올해 생산량은 3,200만 톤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팜오일 최대 수출국은 인도로 2014년 수출량은 490만 톤이었으며 같은 해 중국의 수출량은 236만 톤으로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팜 농장 51%는 민영기업이 소유하고 있으며 42%는 소규모 농부, 그리고 정부 소유는 7%에 지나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에 따르면 2014년 기준 팜 농장 업체 수는 총 1601개이며 이 중 민영기업이 1442개, 국영기업이 159개로 인도네시아 내 거대 기업 중 시나르마스, 윌마르 인터내셔널, 살림그룹 등이 모두 팜 플랜테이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벌 팜오일 시장 규모는 2011년 이후 연평균 6% 이상 성장, 2020년에는 8,300만 톤에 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인도네시아는 바이오 연료로 사용되는 20년 이상 된 팜 고목이 세계에서 가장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부족한 바이오 연료 확보를 위해 인도네시아 팜오일 산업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야자나무를 활용한 바이오 연료 생산은 인도네시아가 1위, 말레이시아가 2위로 이 두 나라가 전 세계 시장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레이시아 정부는 팜나무, 즉 야자수를 중요한 신재생 에너지 품목으로 지정해 외국인에 대한 투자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 세계 기업들이 바이오 연료를 얻기 위해 세계 1위 야자수 바이오 연료 생산국인 인도네시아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바이오 연료 보급의 최대 관건은 원료 안정적인 확보에 달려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중장기적으로 해외 팜 농장 등과 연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한국 정부의 신재생 에너지 보급 계획 중 바이오 에너지는 그 비율이 16% 정도로 폐기물, 풍력 다음으로 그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기업은 베트남, 태국, 미얀마, 러시아 등에서 일반 잡목으로 가공한 바이오 연료를 들여오고 있으나 해당 국가 공장들이 영세하여 고품질의 원료를 안정적으로 조달하는 데 많은 차질이 있어 왔습니다. 따라서 대규모 플랜테이션 방식으로 운영되는 인도네시아 팜 농장에서 원료를 조달할 경우 원자재 확보가 용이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인도네시아 팜오일 산업을 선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삼성물산, LG상사, 대우인터내셔널, 효성, 코린도, JC케미칼 등의 기업들이 팜오일 농장을 직접 운영하거나 현지 기업 지분을 취득하는 방식으로 인도네시아 팜 농장에 대한 중장기적인 투자를 통해 바이오 연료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팜오일 가격은 유가, 글로벌 경제 상황, 그리고 기후 변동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국제 유가가 높게 형성되는 시기에는 재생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팜오일 가격도 높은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투자 수요가 많습니다. 유가가 배럴당 100달러가 넘었던 2014년 상반기 전문가들의 팜오일 시장에 대한 전망은 향후 연평균 7.5% 수준으로 성장할 만큼 긍정적이었으나 그 이후 최근 2, 3년 동안 저유가 및 중국의 경기 하락은 팜오일 가격 및 투자 수요에 타격을 입히기도 했지요.
그러나 유엔 파리협정 발효와 함께 신재생에너지가 다시 한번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더불어 동남아 인구 증가로 인해 팜오일과 부산물에 대한 수요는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팜오일 산업에도 그림자는 있습니다. 친환경 바이오 연료의 생산 과정이 친환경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대규모 팜오일 농장 개발로 열대 우림에 의존하는 다양한 생물종이 영향을 받게 되면서 자연 파괴를 최소화하고 친환경적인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대안 모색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환경 문제 해결은 팜오일을 생산하는 기업의 또 다른 고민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팜오일 산업이 지속 가능한 바이오 에너지 원료 산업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기업들의 관련 기술 개발에 따른 생산성 증대와 팜농장 확대도 중요하지만 환경 문제 해결과 지역사회와의 파트너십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얼마 전 신문기사를 통해 한 국내 기업이 인도네시아 팜오일 농장이 소재하고 있는 지역사회를 위해 학교를 비롯한 보건소, 체육관, 종교시설들을 건축해주며 지역사회와 상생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리고 이 뉴스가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는 미래 에너지인 팜오일 산업의 청사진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주간경제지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한 주간의 주요한 경제지표를 정리해드리는 주간 경제지표 시간입니다. 먼저 환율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루피아화 환율은 11월 17일 미달러당 13,370 루피아로 전주 대비 235루피아 상승 마감했습니다. 주 초반부터 미 대선 후유증과 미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 등 대외 변수의 악영향으로 루피아 환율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주말 역외 시장에서 달러 강세에 루피아 환율이 크게 상승한 것에 놀라 주 초반 루피아 환율을 큰 폭으로 상승하며 불안감이 외환시장에 번졌습니다. 그러나 중앙은행의 시장 개입 및 2개월 연속 무역수지 흑자 등 양호한 경제지표 소식에 루피아 환율은 주중반 이후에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역수지 개선 이외에 정부 재정 수지도 점차 개선될 것이라는 예상이 루피아 환율 안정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이나 이 트럼프의 경제정책에 대한 예상 효과가 금융시장에 반영되기 전까지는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신흥국 통화의 불안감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화 환율은 전주 대비 7.4원 상승한 달러당 1,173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 원화 환율은 주 초반부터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자의 경제정책이 미 기준금리 상승 속도를 높일 수 있다는 불안감에 강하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주중반 환율 급등에 대한 경계심으로 일시적으로 하락세를 보인 원화 환율은 이후 다시 약세를 지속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급격한 환율 상승에 정부 개입 등이 예상되며 상승폭이 다소 줄어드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고용지표 등 양호한 미 경제지표들의 발표가 예상되는 만큼 국제금융시장에서 당분간 달러 강세 흐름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100루피아당 원화는 11월 17일 8.77원으로 전주 대비 0.1원 하락하면서 루피아 대비 원화의 상대적 강세를 반영했습니다. 다음은 채권과 주식시장 관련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통화표시 10년물 국채는 11월 17일 7.82%로 주간 기준 0.41%포인트 상승 마감, 전주에 이어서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이 주 초반부터 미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 등 대외 불안 요인으로 인도네시아 국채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주 중반 이후 과도한 채권 가격 하락에 대한 반대 매매 수요 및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의 금리 동결 기대감에 국채금리는 다시 되돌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한 달간 국채금리는 0.8% 가까이 상승하며 전반적으로 국채 가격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흥국인 인도네시아는 대외 변수에 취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미 기준금리 인상 등 대외 변수 위험 요인이 해결되기 전까지 당분간 인도네시아 국채 시장은 약세를 보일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11월 17일 5,193포인트로 전주 대비 257포인트 하락, 주간 기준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주식시장 역시 미 대선 후유증 등 대외 불안 요인으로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만 주 중반 이후 주가 흐름은 상승세로 반전됐습니다. 주간 평균 거래량은 8,514억 루피아 수준으로 전주 대비 감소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경제지표의 박예지였습니다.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는 경제 뉴스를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은 10월 기준 인도네시아 무역수지 흑자가 12억 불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통계청은 지난달 산업장비와 전자제품의 수입 증가에도 불구하고 자원가격 상승에 따른 수출액 증가로 9월과 비슷한 수준의 흑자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10월 수출액은 석탄, 고무, 팜오일의 가격 상승에 힘입어 1268억 불을 달성, 전년 동기 대비 4.6% 증가했으며 수입액은 산업장비 및 전자제품 수입 증가로 전년 동월 대비 6% 이상 증가, 1147억 불 수준으로 증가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무역 수지는 전 세계 원자재 가격의 하락으로 인해 2011년 말부터 2014년까지 계속 무역 적자를 기록해오다 작년 1월부터 점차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이 공개한 3분기 경상수지 적자 규모는 GDP 대비 1.83% 수준으로 지난 2분기의 2.2%에 비하여 감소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 무역수지 흑자는 경상수지 개선의 중요한 요소인 만큼 현재와 같은 경상수지 개선 추세가 지속될 경우 루피아 환율은 다른 신흥국 대비 안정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당선 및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 등 글로벌 변동성이 증가하고 있는 최근 상황에서 무역 수지 및 경상수지 개선은 더욱 중요해 보입니다. 싱가포르 리센룽 총리와 인도네시아 조코위 대통령은 지난 월요일 중부자바 켄달 산업단지 개발을 위한 행사에 참석 후 이어진 정상회담에서 양국의 경제협력 방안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특히 조코위 대통령은 리센룽 총리와 회담 후 켄달 산업단지는 양국 상호협력의 새로운 아이콘이 될 것임을 시사했으며 리센룽 총리 또한 켄달 산업단지는 양국 경제 상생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켄달 산업단지는 인도네시아와 싱가포르의 합작에 의해 조성되고 있는 산업단지로 중부자바 스마랑에 인접해 있으며 파크 바이 더 베이라는 프로젝트 이름으로 더욱 친숙합니다. 개발 예정 면적은 축구장 4,000개의 규모로 향후 중부자바 지역 전체에 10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인도네시아의 가장 큰 투자국이며 올해 9월까지 투자액은 71억 불로 전년 동기 대비 44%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번 회담에서는 추가로 3만 5천 메가와트급 발전소 건설에 대한 양국 합작 계획과 함께 향후 양국 경제협력위원회 창설에 대한 논의까지 이어지는 등 금번 켄달 산업단지 합작을 통해 양국 경제협력이 더욱 탄력을 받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지난 일요일 동부 깔리만탄 교회에서 벌어진 휘발유 폭탄 테러로 인해 2살 여아가 사망하고 3명의 중상자가 발생했는데요. 이 사건의 희생자에 대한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추모와 함께 테러 행위에 대한 각계의 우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용의자인 조한다는 다수의 휘발유 폭탄을 교회 주차장에 투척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테러는 지난 11월 5일 자카르타에서 있었던 보수 무슬림 단체 시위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일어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인도네시아 무슬림 단체의 과격주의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경찰청은 용의자가 지난 2012년 과학기술센터 폭파 미수 사건에 연루되어 수감된 후에 2014년 가석방된 사실을 공개하였으며 향후 용의자의 테러단체 연루 여부에 대한 조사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코위 대통령 또한 트위터를 통해 상대적으로 종교적 갈등이 적었던 동부 깔리만탄 지역에서의 테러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하였으며 배후 세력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요청하였습니다. 모쪼록 인도네시아 경찰 당국의 철저한 조사와 함께 향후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몇 년 전 한국에서 집밥이라는 개념이 등장한 후 지금까지 크게 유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밥은 어머니가 집에서 만들어준 음식을 의미합니다. 문 밖을 나서기만 하면 화려하고 맛있는 음식이 넘쳐나는 요즘인데 오히려 평범한 집밥이 다시 재조명을 받고 있으니 어찌 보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이미 복잡해질 대로 복잡해진 사회상이 음식 문화에도 녹아들고 힘든 인간사에 지친 사람들이 늘면서 집밥의 따뜻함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화려한 기교와 맛으로 유혹하는 음식이 넘쳐나도 기본에 충실한 집밥이 우리에게는 가장 맛있고 필요한 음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말은 가족과 또는 지인들과 함께 따뜻한 집밥 한 끼로 서로의 마음을 위로해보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